안녕하세요. 저는 모 금융기업에 재직 중인 32살 정우혁이라고 합니다. 지금 패스트원 영어는 6개월째 하고 있고요. 최근에 해외 주재원으로 선발이 되어서 이제 출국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글로벌 정세에 관심이 많아서 해외 주재원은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재직 기간이 안 돼서 못했는데 이제는 딱 조건이 맞춰져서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원래도 영어를 못하는 편은 아니라 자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워낙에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 영어 실력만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업무 역량, 성과도 물론 중요하고 현지에서 얼마나 잘 적응하고 소통할 수 있는지도 본다고 하니까 조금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냥 뭐 토픽, 오픽, 토익 스피킹 이런 점수만 내는 게 아니라 원어민과의 인터뷰, PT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free talking은 되는 편이지만 공적인 자리에서 쓰는 이 비즈니스용 영어는 막상 해보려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회화, 표현, 슬랭 같은 것만 나오고 아, 진짜 비즈니스 영어가 따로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패스트원을 찾게 됐습니다. 패스트원은 커리큘럼이 비즈니스 전문으로 세분화되어서 짜여 있고 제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어요. 뭐 다른 비슷한 업체들도 많이 알아봤었는데 대부분 뭐 일상 회화, 시사 토론, 그 여행 영어, 비즈니스 영어 이런 식으로 좀 여러 커리큘럼 중에 하나가 비즈니스 회화잖아요. 근데 패스트원은 거기서 더 나눠져서 세세하게 커리큘럼을 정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한테 좀 딱이더라고요. 그 중에서 또 한 개 혹은 두 개까지 선택을 이렇게 했다가 중간에 뭐 배우고 싶은 내용이 달라지면은 커리큘럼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게 또 큰 메리트였죠. 이런 세세한 부분은 상담을 따로 잡아서 드릴 수 있는데 컨설턴트라는 분이 20분 정도 꼼꼼하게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십니다. 저는 처음에는 일반 비즈니스 회화랑 인터뷰 준비 선택해서 수업을 했고 나중에는 PT 준비를 위해서 뉴스 토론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전 PT를 잠깐 했다가 요즘은 일반 비즈니스 회화를 다시 하고 있어요. Teacher는 브랜던 teacher랑 주로 수업을 많이 했는데 제 레벨이랑 목적에 맞게 어휘, 뭐 표현 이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정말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사실 저는 웬만한 어휘는 다 안다고 이렇게 자부를 했었는데 막상 보니까 같은 뜻이어도 비즈니스용 어휘, 뭐 표현 이런 게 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머릿속에 있는 영어를 비즈니스 상황에 맞게 구사하는 스킬을 좀 전수받은 느낌이에요. Teacher분들이 진짜 전문가구나 싶더라고요. 그날 배운 내용들은 매번 뭐 레슨 노트로 정리를 해가지고 저한테 수업 끝내면 보내주시는데 저는 이거를 직접 프린트를 해서 항상 다시 보고 그랬습니다. 뭐 보통 어느 수준에 도달을 하면은 영어가 더 늘거나 아니면 달라지기가 어렵다고들 하는데 1대1로 딱 이렇게 밀착을 해서 수업을 받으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일단 자신이 있으셨다는 거? 면접이나 발표, 미팅 같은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이제는 잘할 수 있겠다는 자신이 생긴 게 제일 크고요. 좀 이런 자신감을 바탕으로 2달 전에 봤던 해외 주재원 면접을 정말 스무스하게 넘긴 것 같습니다. 이번에 경쟁률이 진짜 높았는데 저는 유창성이나 소통 능력 점수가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패스트원 teacher랑 실제처럼 인터뷰 연습을 한 게 정말 큰 도움이 됐고요. teacher가 예상 질문을 저한테 뽑아줬던 것들이 진짜로 면접에 나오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실제 기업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으셔서 그런지 좀 그런 부분에서 많이 다르구나 싶었습니다. 이런 비즈니스 영어 덕분에 꿈에 그리던 해외 주재원에 선발되게 됐으니까 좀 과장해서 제 인생도 달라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영어 공부를 다시 하게 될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일을 하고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커리어를 높이려면은 역시 영어를 더 해야 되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영어가 아니라 그 비즈니스 영어죠. 이거는 또 새로운 언어 같기도 하고 좀 정말 전문성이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대일 회화 업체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정말 많은데 이만큼 전문적이고 또 꼼꼼하게 관리까지 해주시는 데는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영어를 잘 못하는 분들도 <laughs> 레벨에 맞게 커리큘럼을 좀 짜주시고 수업을 해주시니까 그런 거에서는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아직 여기저기 상담이나 무료 수업 이런 거 신청을 하시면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먼저 비교해보고 경험을 해보고 딱 패스트원이다 싶어서 고른 거니까 고민 없이 시작을 하셔도 후회를 안 하실 것 같습니다.